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랑달랑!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돈이 어떻게 돌고 돈다는 건지 알려줄게요.
아, 아까 하셨던 말이죠. 안 그래도 궁금했어요.
자, 우리가 배웠던 경제활동의 주체들은 각자 경제활동을 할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물병이 하나 있네요. 자, 이 물을 어디에서 만들었을까요?
음, 강이나 바다에서 떠온 물 아닐까요?
땡!
음, 기업이요. 물을 만드는 회사에서 물을 만들었잖아요.
딩동댕! 그럼 그 다음에는 편의점이라든지 마트에 가져다 놓겠죠? 그리고 나서는 어떤 과정이 일어날까요?
사람들한테 팔아요.
헉, 맞아요. 그럼 사람들은 이 물을 돈을 주고 사겠죠? 그럼 이 물을 산 돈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물을 만들어준 기업으로 가요. 기업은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정확해요. 보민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기업에서는 물을 팔아서 돈을 벌어요. 그리고 그렇게 번 돈으로 이 페트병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도 내고 또 직원들에게 월급도 주겠죠? 그리고 정부에 세금도 내는 거랍니다.
음, 직원들한테 월급을 준다는 말은 개인이 돈을 버는 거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그 개인은 돈을 벌게 되면 또 어떤 다른 물건을 사게 되고 그리고 그 물건을 판 회사는 돈을 벌겠죠? 그리고 또 다른 직원에게 월급을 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돈은 돌고 도는 거랍니다.
그러면 돈이 기업에서 개인으로도 가고 개인에서 기업으로도 가는 거네요?
헉! 정확해요. 방금 말했던 소비와 생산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도 돈이 돌고 돈답니다.
다르게요? 어떻게요?
음, 우리 보민이랑 예준이 은행에 가본 적 있어요?
네, 엄마랑 같이 은행에 가본 적이 있어요.
저도 가봤어요. 작년에 모은 돈을 통장에 넣으려고 엄마랑 같이 갔었어요.
헉, 그러면 보민이는 은행에 저축을 했다는 말이네요. 이렇게 우리들이 저축한 이 돈을 은행에서는 어떻게 쓸까요?
음, 은행은 그냥 돈을 보관하고 있는 곳 아니에요?
효니 언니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은행에 저축한 그 돈을 모아서 은행은 돈이 필요한 또 다른 개인이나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다른 개인이나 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은행은 이자를 받아요. 그러면 은행은 또 돈을 벌게 되는 거겠죠. 우리 은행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음, 그러면 제가 은행에 맡긴 돈을 다른 기업이 빌려갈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저축한 돈은 기업으로 흘러가기도 한답니다. 이것처럼 돈은 다양한 이유로 돌고 돌고 있어요. 자, 위를 한번 볼까요? 경제는 이렇게 가계와 기업, 정부 간의 돈이 돌고 돌면서 경제 주체들 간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그러면 이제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요?
음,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비슷해요. 돈을 많이 벌고 많이 쓰면서 돈이 돌고 도는 상황들이 활발하게 일어나야 돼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돈을 많이 쓰게 되겠죠? 그럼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렇죠. 기업에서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벌면 개인들에게도 월급을 더 많이 줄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개인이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면 더 많이 소비할 수 있는데요?
정확해요. 우리 보민이랑 예준이도 나중에 이 다음에 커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소비를 하게 되면 우리 경제활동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우와! 돈을 버는 것은 나만 좋은 일이 아니라 경제에도 좋은 일이네요.
맞아요. 이제 보민이랑 예준이 돈이 어떻게 돌고 도는 건지 잘 이해했네요.